안녕하세요, 화인입니다. 통증의학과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화인이와 함께 통증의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증의학과가 뭐 하는 곳인지 아시나요?
마취하는 곳 아닌가요?
통증의학과는 목, 어깨, 허리 등의 근골격계와 관련된 진료를 보고 있지만 신경통 진료와 신경의 흐름과 신경이 어디서 어떻게 포착되어 아픈지, 통증이 어떤 원인으로 발생이 되는지 더 자세하게 진료를 보고 있으며 수술이 아닌 비수술적인 치료만으로 삶의 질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수술과 비수술의 차이점을 아시나요?
흉터가 생기고 안 생기는 차이 아닌가요?
수술을 하면 당연히 흉터가 남을 수 있고 수술을 했을 때 재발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또한 수술은 회복하는 기간이 길고 후유증도 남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수술 치료는 절개를 하지 않아 흉터가 남을 일이 없고 수술과 달리 후유증과 부작용, 합병증이 거의 없어서 재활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복 시간이 매우 짧아 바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비수술 치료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으로 절개를 하지 않고 치료를 하며 빠르고 안전하게 재발이 없도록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인통증의학과에서는 DNA 인대 강화주사, 도수치료, 신경주사, 물리치료, 체외충격파 등의 치료를 하고 있으니 더 이상 통증을 참지 말고 해결하기 위해 조금만 노력해주세요. 통증 없는 그날까지 화인통증의학과와 함께해요.